요점정리 건강뉴스. 식곤증은 왜? 식사 후 쏟아지는 졸음 개선법. 식사 후에 쏟아지는 잠을 참기 힘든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것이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그런가? 생각해보지만 식사 방법에 문제가 있다고 한다. 식사를 통해 당질을 많이 섭취하여 혈당치가 올라갔고, 그에 대한 반동으로 급격히 수치를 낮춰서 저혈당 상태가 되어서 졸음이 쏟아지는 것이다. 이런 증상을 일으키기 쉬운 음식들이 반찬이 없는 일품 요리로 당질이 대부분인 면 요리나 덮밥을 들 수 있다. 일품 요리보다는 여러 가지 반찬이 함께 나와서 채소를 많이 섭취할 수 있도록 하자. 음식 소화를 위해 에너지가 필요하다. 이때 혈액이 위장으로 집중되고 뇌로 가야 할 혈액이 일시적으로 줄어 집중력이 떨어지고 졸음이 쏟아지게 된다. 식사 후 졸음을 개선하려면 과식하지 말고 점심 식사 후에는 십오 분 정도 걷는 것이 좋다. 그래서 식당을 가서 식사할 때 십오 분 정도 걸어가는 곳으로 골라보는 것도 고려해보자. 이외에도 음식을 먹는 순서에 대해 채소를 먹고, 육류 등 단백질을 먹고, 밥 등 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좋다고 한다. 무엇보다도 밥이나 빵과 같은 탄수화물은 최대한 먹는 양을 줄이도록 한다. 상쾌한 오후 생활을 위해서 생활 습관을 조금 바뀌보면 좋겠다. 오늘의 요점 정리 끝. 구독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하루 삼십 분 두뇌 트레이닝 활동을 위한 매일매일 두뇌 튼튼 교재와 하기 쉬운 두뇌운동 교재를 교보문고, 알라딘, 예스이십사에서 만나보세요. 신간 치매에서 웰라이프까지 시니어 절대상식도 나왔습니다.